지금 이겼지.
뭐야?
반갑다. 맥크리 보여줄게, 맥크리.
야, 반가운데 이기고 싶다, 씨발.
승우야. 증폭 심해, 승우야, 갑자기 너.
마이크 한번 돌면 될 것 같아.
승우야, 차단. 너 차단.
말 한 번만.
쌉승우 차단.
아, 왜 이렇게 차단을 해?
뭘 왜 이렇게 한 번 했는데요, 호준아.
아,
쌉호준.
싸우지 마.
뭘 싸우지 마, 지금. 뭔 소리야.
싸우지 마.
안 싸워요.
아, 승우님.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승우야, 증폭 좀 꺼줘. 너무 심하다.
그래, 커피는 안 마시겠어.
저런 호준이 있잖아. 내가 정치 15년 하면서 저런 친구도 있지.
승우 그냥 껐는데?
루시우하고 싸우지 말라는 친구들.
됐다, 야.
보살 중에 보살이야. 루시우 거기다 most one이지. 이런 친구들은 조금씩 건드려도 진짜 착해서 던지지 않아. 조금씩 정치해줘도 돼.
아, 썰맥 갈라고?
이런 거 정치 꿀팁이야. 호준아.
네, 말씀하세요.
호준아.
네, 말씀하세요.
호준씨?
네, 말씀하세요.
<laughs> 보이지? <laughs> 보이지? 딱 맞지? 내가 오버워치 하면서 심리학을 전공했어. 어? 호준아, 이겨보자고.
아, 네, 알겠습니다.
어디 콜센터 했니, 근데? 뭘 말씀하세요, 자꾸. 나도 콜센터 해봤지만, 너 딱 콜센터에 내가 꽂아줄게. 신풍역에, 신풍역 3번 출구 있거든? KT 보험 콜센터? 콜센터? 너 같은 인재가 필요하다.
지금 얼마예요?
시급이 아닌 월급이지, 콜센터.
아,
인센티브 너가 잘 받으면 많이 줘.
그래요? 형, 저 추천해주는 거예요? 할만할 것 같은데?
인생 직업 추천해줄게. 일단 가볍게 루따기 카트. 소동자 개피. 잡아, 2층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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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힐러 다 잘랐어. 케어줘, 맥크리. 외곽에 케어줘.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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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여, 안 보여.
잡았어. 3마리 잡았어. 뭐야, 쟤. 역행 빠졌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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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나이스.
잡았어. 4마리. 야무졌다.
형님들 오세요. 아, 형님들 잘하시네.
호준아.
네, 형님.
대단하. 전형적인 훅발러.
이쪽, 이쪽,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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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뭐야. 호준아, 손 잡아줘.
개피.
네, 형님.
우리 맥크리 많이 아프다, 뒤에. 호준아.
맥크리, 개피.
호준아.
형님, 알게요.
근데 솔저 이쪽, 솔저 이쪽, 솔저 이쪽.
오케이.
아, 뭐야.
야!
와, 뭐야.
뭐해? 벌써 3명 뒤진 거 동화야? 잡아줬어. 와, 뭐야.
기절했어. 맥한테.
일단 얘 초월 있을 거야, 아마. 띵크 해야 돼. 호준아, 비트 몇 퍼야?
77%입니다.
오케이. 거의 에밀리인데? 답변 졸라 잘해줘.
어? 가보자고, 가보자고, 요번에. <clears throat>
트레 물렸다. 트레 딸핀데.
야, 힐 안 들어가, 힐 안 들어가, 힐 안 들어가.
맥크리
빼빼. 아, 겐지 보라들. 아, 야, 졸라 아프네.
견져봐요. 비트 쓸까요?
비트 쓰지마, 호준아. 쓰면 너 뒤진다, 너. 분명히 말했어.
형 안 썼어.
맥크리 필.
안 썼어.
너 쓰면 찾아가서 팬다, 몽둥이로.
할 일이 남았어.
<laughs>
<laughs> 천천히, 천천히. 이거 비트 쓰면 안 돼. 우리 다 뒤졌기 때문에 제 초월을 빼서 요번에 가면 돼, 요번에. 같이 가자. 아, 호준아.
아, 형, 나 케어 안 됐어요.
오케이. 겐지. 나이스, 가자. 아, 겐지 개핀데, 2층. 와! 케어 돼?
뭐야, 힐 줬는데.
오, 케어 좀. 와, 너무 아픈데. 뭔 데미지냐? 같이 가자, 같이.
아니, 왜 이렇게 그만 가요, 그만. 이거 그냥 비트 쓰지 아까.
물렸다, 물렸다. 아까 비트 썼으면 될 것
비트 안 썼대.
우리 혜준이, 호준이 힐 딱 뛰어오는 거구나.
같은데.
너네 듀오 플러스 혹시?
할 틈이 없는 인생이라니까.
준돌림이야?
아니
준짜 돌림이야? 준짜 돌림?
아, 시끄러워. 그냥 집중해봐.
이거
갑시다.
트레 역행 빠지고.
예, 알겠습니다. 천천히.
야, 라인 물린다, 라인 물린다!
트레 필, 트레 필! 아, 트레 짤.
알갈 알갈.
요번에 가야 돼, 요번에.
씨발.
석양이 친다.
솔저.
나 힐 좀 줘봐.
서야, 어그로 끌었어, 어그로 끌었어. 겐지 카트 됐어, 가자. 요번에 가자.
아, 나이스.
가자, 가자. 요번에 가야 돼.
형님들, 오른쪽 언덕에 있어요. 왼쪽 언덕에.
젠야타 카트.
아, 나이스, 나이스. 달달해요.
왜 안 맞아? 왜 안 맞아?
맥크리 필.
가자, 가자. 화물 주차시켜봐. 내 앞에 라인 볼게. 화물 주차시켜, 화물.
트레 왔어요, 트레 왔어요, 형님들.
트레 트레.
트레이서 필, 트레이서. 아, 역좀 빠졌어.
뭐다, 다른 애들 뭐다 정리해, 트레만.
반피. 화물 주차시켜, 화물. 화물 쓰리 주차시키세요. 나이스.
시켰어요, 형님들.
오케이.
로드기 형 피주로 할게요.
야, 그 뒤에 느끼하게 물결표 좀 하지마. 호준아, 이렇게. 전형적인 서울 사람이구나, 너. 맥크리필, 나이스 카트. 나이스 회준. 오는 것만. 호준아, 브리핑 해야지. 이거, 너 그러다 죽어. 우리, 너의 브리핑이 필요해. 윈스턴 반피.
알겠어요, 형님.
오케이.
언덕에 윈스 내려왔어요. 윈스 내려왔다.
오케이.
아, 뭐야, 솔저 녹았어.
와, 나이스. 5대5, 5대5. 이거 뽕 솔져 있거든, 우리 일단. 다음.
솔저 죽었어, 우리 솔저 죽었어, 솔저 죽었어.
화물에, 화물에, 윈스, 화물에 윈스.
오케이, 비트 뺐다, 비트 뺐다. 됐어.
비트, 비트 써!
나 부착당했어, 부착당했어.
뭐야.
쓰지, 이기는. 아, 오케이.
빼자, 빼자, 빼자. 빼야 될 것 같아.
말이 우리 라인 죽었다.
잡았어, 루시우. 어디서 쏘는 거야, 맥크리?
아, 씨발람이.
호준아, 욕을 하면 안 되지. 신성한 마스터 구간에서.
아,
천천히.
순간 웃겼어요.
천천히. 뽕솔져, 뽕솔져 가면 돼. 다음, 이번 턴. 얘 비트도 없어가지고.
지금 줘?
아, 초월 있겠네, 참.
괜찮아.
초월 쓰는 꼬라지를 못 봤거든? 초월 있어, 초월. 띵크해.
뒤에 트레이닝 같은데요?
아.
아, 왜. 맥크리 막 쏴야 맞는데.
왔다, 왔다. 궁 바로 쏠게요.
일로 일로 일로. 하나, 나이스 비트. 하나, 둘, 셋. 아!
솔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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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오른쪽 위에, 디바.
솔저 모르겠어. 젠야타 초월 뺐어.
디바 내려왔고요. 디바 잡아, 디바 잡아. 안에 하나 새끼 더, 안에 하나 새끼 더, 안에 하나 새끼
뒤에.
아, 지금.
더.
젠야타 카트.
나이스 형님들.
루시우 반피. 루시필. 케어점! 맥크리 케어점!
겐지, 저 겐지 불렸어, 겐지 불렸어, 겐지 불렸어.
트레이서! 이렇게 빠졌어! 트레이서 물렸어! 아!
루시 형 옆에, 루시 형 옆에, 솔저 형 옆에.
잘 쏘네.
아, 진짜.
빼야돼, 빼야돼. 마지막 한타 가자. 아, 겐지 해줄게. 아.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그래, 필이야.
혼자야, 형, 혼자야.
뭐야, 안 보여.
같이 가자, 같이.
너무 뒤졌어요.
승호는 내가 지금 두 판 연속이나 세 판 연속 만나는데 똥만질이다 가는 유저거든? 명심해. 나이스.
펄스 받았다.
역행 뺐다.
아, 얘네 뭐, 공 잡고 와.
겐지
아, 이 새끼 뭐 맨날 첫날 공 있어?
빼빼빼.
누가 저렇게 맞아주는 거야?
빼빼빼.
아, 씨.
마지막 한타 하자, 마지막 한타.
답답하네.
어우. 마지막 한타 여기서 집중하고 해야 되는데. 가자.
아인 형 좀 살릴게요.
오케이. 요번에 띵크 하면서.
네.
오케이. 간다, 형들.
네, 왼쪽에 디바 있어요. 디바 내려오겠다.
오케이. 알겠어요?
디바 따비, 디바 따비, 디바 따비에요.
저 살려주세요, 호주씨.
나도 좀 살려줘. 힐 좀 줘봐, 제발. 아.
저 겐지 뒤져요, 이러다.
와, 너무하다.
분명히 말했어요.
뒤에 트레이서 뒤에 있다,
아니.
아,
트레이서 뒤에 있다. 어?
이거 안되겠다. 이거 비장의 무기 가자. 토리사 가자, 토리사.
아니, 나인 윈스턴을 왜 같이 쓰냐? 이해가 안 돼.
토리사 가자, 토리사. 내가 토르비욘 수율 80%야. 누가 헤카림 해줘.
한 개도 안 돼.
토리사 가야 돼. 토리사 A 막자. A에서 막을 수 있어. 안 아끼고. 오케이?
점수 1대 0.
가자, 가자. 토리사 가자, 토리사. 와.
깨박이 누구야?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깨박이 알아, 호준아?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호준아.
말씀하세요.
말씀할 건데 깨박이 몰라?
몰라요, 몰라요.
호준아.
네, 말씀하세요.
너 어디 뭐 한국 사람 아니야?
한국 사람인데요.
근데 왜 몰라?
아, 유튜버신가?
종아리 걷자. 일단 오리사 픽해야 돼. 오리사. 아나랑 아나 오리사 딱이다. 나이스. 가자.
고준아 원래부터 근데 너 엄청 부드럽다. 여자친구 있어? 잘 대해줄 것 같은데 엄청?
아, 저 없어요.
없을만 <laughs> 계속 실제생활에서도 친구한테 아니야 이렇게 하면서 끝만 올리니까 야, 좀 남자답게 형처럼 터프하게 상남자답게 말하란 말이야. 어?
아, 안 돼요.
뭘 안 돼요, 야, 이 새끼.
부끄러워서 안 돼요.
알겠어요. 형, 오리사야, 일로와, 오리사야.
네.
일로와, 일로와.
아, 믿고 갈게요.
예. 이거, 오리사야, 커튼 쿨 돌 때마다 쳐. 포탑은 지키고 뒤져, 포탑.
물팀 방풀한데요 라고 짓거리는데요.
저도 봤는데요? 파라래. 아, 이거 커튼 반대로 쳤어. 오케이.
<laughs>
괜찮아. 토리사는 방풀에도 딱히 영향은 받지 않아. 근데 토리사 장애.
아, 이미 없쥬?
커튼 쳐, 커튼! 쿨 돌 때마다 쳐야 돼요. 이거 아니면 포탑 바로 날아.
어, 씨발, 안 돼, 안 돼.
커튼 쳐! 커튼 치시라고요! 오케이. 천천히.
메르시 개피.
아, 에임 살아있네, 이 새끼들 이거.
파라 있다, 파라. 형, 커튼 쳐! 어디, 왜 자꾸 커튼 치시라고, 씨발! 커튼! 커튼, 빨리! 오리사 빨리! 오, 우리, 야, 여기다, 여기야, 여기가 제일 좋아. 빨리 모아, 여기. 채팅 치지 마시고 그동안 커튼 치시.
이발 깨졌어요.
아, 동하냐?
아, 뭐야.
해봐. 포탑 있어. 커튼 쳐, 커튼 치면서 포탑 지켜. 오케이. 그렇지. 그거야. 용광로 벌써 모았잖아. 여기다 쳐야 돼. 아니야. 내려간다고? 오케이. 됐어.
안 내려가도 될 것 같은데?
아니, 오리사 반벽이 내려간다 말. 나이스. 송하나 카트.
파라 한 대, 두 대, 세 대.
여기가 제일 좋아. 포탑 위치. 맨날 내가 여기서 맨날 잘 막아봤는데.
흑양 있어요. 흑양 있어요.
오케이. 알겠어요?
재웠어, 재웠어, 석양 재웠어.
오케이. 됐어. 입 벌려, 입 벌려!
로드형 가서 잡아주세요. 안돼, 로드형 죽어.
방어, 방어 하나 먹어. 방어 누구 뭐.
아, 형 나도 줘.
없어, 없어. 지금. 용광로 있어. 이번 턴 용광로 본다. 나이스. 용광로 본다. 이거 보면. 오케이. 커튼 계속 쳐주면서.
뽕 있어요, 솔저님. 솔저님이 궁 몇이에요? 아, 왔네.
야, 왼쪽에 맥크리 있어요, 맥크리.
간판디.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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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맥클필. 아, 어디, 리퍼 개피. 망령 빠졌어. 저 잡아봐라, 잡아봐라. 먹어. 나이스. 째자, 째자, 이제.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오케이, 됐어. 얘네 망치 있을 거야.
아나 개핀데?
띵크 해야 돼. 망치 있어, 망치. 여기.
아,
온다. 로드 회피. 아깝다. 아. 정말 온다, 정말. 얘 토르비욘 궁 쓸게. 뽕소조해. 안 되면. 뽕소조해, 안 되면.
지금 아나 힐 안 돼요?
야, 커튼 쳐! 안 돼, 안 돼! 커튼 쳐! 어우씨. 가자. 맥클 카트.
형들.
리퍼 카트. 장바구니에 다 담아. 이거 파. 야, 이거 밀리는데? 화물, 화물, 화물. 너무 밀렸어.
형들. 젠야타 초월 뺐다. 이거 사비득이야. 오케이. 리틀 리퍼.
그럼 뒤로 밀게요, 한번.
오케이. 뽕소저 해야 돼, 형들. 뽕소저. 커튼쳐 형, 오리사 형 어디 갔어? 이거 먹고. 방어 2층에 뿌려놨어. 먹어.
오리사 형 씨발라마 좀 제대로 좀 해주세요.
어, 방어?
호준아, 안돼. 오리사 형. 오리사한테 사과해, 호준아.
아, 죄송해요.
열심히 하고. 오케이.
죄송해요. 죄송해요. 순간 흥분했어요.
오케이. 쟤네 망치 있다, 망치.
이쪽, 이쪽.
띵크 해야 돼. 망치 있어.
와, 씨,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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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개새끼.
1벤, 1벤.
형님들, 비트 안 쓸게요.
망치 있어. 야, 커튼 쳐! 나이스! 맥크리 득템.
어, 나이스, 나이스.
마지막, 아니, 마지막 아니네.
이거 무조건 지켜야 돼. 용광로 이번 턴 돌 수 있거든? 얘네 망치 있다. 2층에 각 보는 중. 그래, 빠졌고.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이거 아니다. 야, 로드 웨피. 나이스!
나 이 새끼야.
커튼 쳐, 커튼! 나이스. 나이스. 들어와, 그쪽 갈게. 쟤 뽕도 뺐고, 방, 형, 일로와, 일로와. 오리사 형.
바스티온, 바스티온, 바스티온. 바스티온 나왔어.
용광로 있어, 용광로. 토리사는 이거 방풀해도 할 게 없어. 왜냐? 내가 장인이기 때문이야. 먹어놓을까? 80% 있는 거 다 써요. 오리사 이번에 파워헤드 꽂아. 오면 마지막 한타거든.
안 돼, 내가 오리사 형, 오리사 형. 마크할게, 오리사 형 마크할게.
재웠어, 재웠어. 바스티온 재웠어, 이거.
빼자. 90%, 90%. 맞아. 쟤네 오리사. 오리사 바스티온. 야야야. 야야야, 용광로! 날개는 날릴게.
오리사 형 죽었어, 오리사 형 사망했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부셔줘도 괜찮아. 이제 주인님이 납쳐서 조심해야 돼.
어쩌면 씨발 새끼.
뭐야. 아, 초월!
어, 망치로다. 어, 안 돼. 아나 형, 나 살려줘.
겐지 잡았어! 해봐, 형들, 제발! 제발! 나이스!
나이스.
와! 이게 바로 토리사.
형들 크라샤.
그라사 좋고. 야, 이걸 이겨버리네. 어?
덕분에 5연패 탈출.
호준아, 내가 이겨줬다. 어?
아, 고마워요, 형.
수고했어, 형들.
네.
오케이.
최고의 플레이.
가봐, 가봐. 나가.